어제 저한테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어요. 아, 여우비님 반갑습니다. 아, 네, 괜찮아요. 좋은 타이밍에 들어오셨어요. 제가 마침 정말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<laughs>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. 여우비님 이거 꼭 듣고 가세요. <laughs> 이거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죄송해요. 저 혼자 빵 터져서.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. 제가 어떤 일이냐면요. 사실 저한테 되게 수치스러운 일이 있었어요, 어제. 이 수치심이 하루 종일 가더라고요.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, 수치스러운 일이 있어가지고요. 제 수치스러운 일을 무슨 일이었냐면 제가 어제 그 라이브를 하기로 밤에 이렇게 누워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도 닦으면서 이렇게 누워 있다가 불면증으로 잠을 못 자고요. 새벽에 있다가 라이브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아침에 이제 일어났다고 했잖아요. 아침에 열 시, 열한 시쯤에 일어나서 어, 갑자기 딱 스치는 생각이 이 테크놀로지에 대한 의심이 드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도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? 아, 이거 과연 작동 잘 될까? 이게 중요한 그 시간에 딱 들어가서 라이브를 딱 시작해야 되는 건데 이게 갑자기 카메라가 안 된다거나 갑자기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린다거나 갑자기 인터넷 연결이 안 된다거나 이러면 어떡하지? 라는 그 불현듯 스치는 생각이 딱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누워가지고 이 불안한 생각이 딱 들자마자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시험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해서 딱 틀어봤어요. 근데 이렇게 누워가지고 자고 있는, 잠에서 깬 상태죠. 이렇게 딱 틀어보니까 어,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잘 되네 하고 이렇게 끄고 지웠어요. 그 영상을 지우고 이제 핸드폰으로 지우고 이제 조금 있다가 조금 더 누워있다가 내려와서 제 컴퓨터로 Natube를 딱 켰는데 여러분, 이게 웬 <laughs> 청천벽력 같은 일이, 제 그 영상이 제 Natube 유튜브에 떡하니 올라가 있는 거예요. 그 영상을 본 순간 저에게 그 몰려오는 수치심, 어, 그 제가 그 영상의 내용을 <laughs> 묘사해 드릴게요. 그 영상이 구 초짜리 영상이에요. 딱 구 초예요. 그렇게 계속 방송이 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. 아, 지금은 없습니다. <laughs> 제가 딜리트를 눌렀습니다. 삭제를 했고요. 근데 그 제가 느꼈던 수치심을 왜, 왜 느꼈냐면 그 영상을 <laughs> 묘사를 해드릴게요. 아, 아쉽다뇨. <laughs> 아내님.
아, 근데 어떤 모습이냐면 제가 텐트에 기거를 하고 있어요. 텐트에 기거를 하고 있는 게 무슨 말이냐면, 어, 그 제가 집이 춥기 때문에 토론토 겨울이 굉장히 춥거든요. 그래가지고 침대 위에 텐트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난방 텐, 난방 텐트라고 팔아요. 아시죠, 다? 그래서 그 텐트 안에서 기거를 하고 있는데 그 텐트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있는 상태였고 그때가 불면증에 밤을 거의 새고 잠깐 자고 일어난 상태니까 얼굴이 이렇게 다 흘러내렸어요. 약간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한 삼 분 돌린 인절미 같은 약간 그런 <laughs> 몰골이었어요. 그 중력의 힘을 받을 대로 받은 그 흘러내린 모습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다 흘러내리는 상태에다가 수면 잠옷 입고 있었죠. 수면 잠옷 알록달록한 거 아시죠? 수면 잠옷은 왜 그렇게 다 알록달록하게 나올까요? 알록달록 이렇게 광대 같은 그런 옷이었어요. 게다가 이제 추우니까 이불이 한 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덮은 게 아니에요. 이불이 막 여러 개, 막 세 개, 약간 난민촌 같은 느낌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막 거적대기 여러 개 이렇게 있는 것처럼. 그 모습. 여러분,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? 그 텐트 안에서 딱 누가 봐도 홈리스. <laughs> 그 안에서 제가 이렇게 찍힌 그 구초가 <laughs> 여러분 그 영상을 본 순간 제가 그 밀려오는 수치심. 정말 엄마에게도 보여주기 싫은 그 모습을 그 영상이 거기 떡하니 올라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여러분 무려 세 명이나 본 거예요. <laughs> 그 조회수가 뜨거든요. 근데 세 명이 봤다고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걸 세 명이나 봤다니. 막 제가 속으로 막 아, 그 세 명 누구지? 이 사람들은 날 떠났을 거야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더, 더 대단한 일이 일어났어요, 여러분. 더 대단한 일은 뭐냐면 그 세 명 중에 무려 한 명이 <laughs> 라이크를 눌렀어요. 그 영상에 라이크를 눌렀어요. 그, 그렇게 떡이 돼서 이렇게 중력의 힘에 이렇게 무기력한 저의 모습을 보고 <laughs> 라이크를 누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 사람은 화들짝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이 화들짝 놀란 거예요. 왜냐면은 평소에 보던 이제 Natube의 낫의 모습이랑 축하드린다뇨. 아, 화들짝 놀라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잘못 이렇게 눌러서 라이크 누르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아이고 깜짝이야 이렇게. 아이고 깜짝이야 하면서 라이크를 꾹 눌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지금 제가 진지하게 여쭤보고 싶은데 다섯 분 중에 그 라이크를 누르신 분이나 그, 어, 구초의 그 영상을 보신 분이 계시면 음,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근데 사실 별로 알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궁금은 한데 알면은 그 영상을 보신 분이 계시면 오히려 더 <laughs> 수치심이 느껴질 것 같아요. 아, 지금 레베카님도 아니라고 하시고 탱글님도 안 보셨고 아내님도 안 보셨어요. 아, 여기엔 안 계시네요. 저를 떠나신 게 분명한 것 같아요, 그분들. 아, 아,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쉽다니요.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크게 소리가 나서. 어, 약간 자연스러운, 어, 자연스럽고 좋죠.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고 싶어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고 마흔을 향해 가는 저로서는 그런 모습 자연스럽지 않고요. 아니에요. 제가 아닙니다. 여러분 보시면은 안 됩니다. <laughs> 그런 영상은. 네, 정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떠나실, 떠나신 것 같아요. 그분들은. 네. 이렇게 또 세 명을 잃었어요, 제가. 하지만 괜찮아요. 저에게는 브이아이피 분들이 천육백 명 계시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. 그 중에 세 명을 제가 본의 아닌 실수로 잃었지만, 네.